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어디냐고요? 바로, 바로 여기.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 오늘할인 5위입니다. 특등급 한음미가 신동진쌀 20kg. 찰지고 맛있는 밥맛을 책임지는 신동진쌀을 특별한 가격 69,900원에 만나보세요. 밥 한 그릇이 행복해지는 경험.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2024년 수확한 황금빛 신동진쌀 10kg. 갓 도정한 쌀로 밥맛이 정말 좋아요. 지금 바로 이쌀이다 신동진쌀로 맛있는 밥상을 완성하세요. 3위입니다. 천수만에서 온 특등급 신동진쌀 10kg. 찰지고 구수한 맛이 일품입니다. 밥맛이 꿀맛 보장. 지금 바로 34,900원에 만나보세요. 든든한 한 끼를 책임질 거예요. 2위입니다. 최고 품질의 한음미가 신동진쌀 특등급 5kg 1개를 19,900원에 만나보세요. 밥맛 보장. 신동진쌀의 깊은 풍미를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최상급 품질의 중신영농 참조은 신동진 백미 10kg. 찰지고 구수한 풍미가 일품인 쌀로 밥맛을 돋우세요. 지금.